금강산 길목에 위치한 암정교. 시간이 멈춘 듯 육이오 전쟁의 상흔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비무장지대의 역사는 육이오 한국전쟁과 맞닿아 있습니다. 포탄의 흔적과 뼈대만 남은 철원 노동당사. 폭탄과 총탄에 맞아 구멍이 숭숭 뚫린 기관차. 디엠지에서 칠십여 년 세월을 버텨온 전쟁의 역사와 마주하게 됩니다. 아주 오랫동안 남과 북 사이에는 적대와 대립의 시간이 계속되어 왔습니다. 평화의 댐도 그중 하나죠. 일흔한 번째 육이오 한국전쟁 기념식. 젊은 청년들은 백발의 노인이 됐습니다. 참혹했던 전쟁. 그해 여름의 기억은 생생하게 남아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선전포고도 없이 전쟁은 시작됐죠. 십 대, 이십 대 청년들은 아무것도 모른 채 징집이 됐고 군인이 됐고 전쟁을 치러야 했습니다.
육이오 전쟁은 좀 어떤 기억으로 남아 계세요?
비참하지요.
아유, 시모나 많아죠. 뭐 아주 뭐
말도 못해. 밤에 포, 문 하나 올라가 떨어졌다 소리만 나면 소나기는 그런 소나기도 없어. 여기 밤에 소나기 오지.
우리가 그때 참 가지고 있는 게 너무 무기가 연약해가지고 로켓포도 사십오 밀리미터, 응? 저 박격포가 사십오 밀리미터, 그 들모 댕기는, 어? 걔들은 팔십오 밀리미터, 백십 밀리미터를 가져다녀. 어? 그리고 다들 학생들이 돼서 진짜 이 총을 쥐고 서로 싸우는 건 이제 처음 이제 하는 거야.
한 일주일 못 다 받고서 전선이 무너진다고 그래서 예, 거기서 나왔습니다. 가니까으로 철원 백마 부대라고 그러더라고요.
가장 치열했던 백마고지 전투. 천구백오십이 년 시월 육일부터 시월 십오일까지 단 열흘 동안 무려 이십칠만 사천구백오십사 발의 포격이 가해졌고 고지의 주인이 스물네 번이나 바뀔 정도 처절한 혈투가 벌어졌습니다.
참 낮에는 한국 사람의 고치요, 밤에는 어? 인민군들, 중공군들 고치요, 이렇게 하는 바람에 참 수만 명이 거기서 희생을 당했다.
백, 백병전 꺼져 일어났었어요. 그놈들은 대가리가 만지면 맨들맨들해. 우리는 상고머리니까 또 만지면 이 머리가, 머리카락이 좀 잡히고, 예. 밤에, 낮 같으면 알지만 밤에 이제, 아, 전방에서 뭐, 압니까? 그래, 대가리 만져보고선 찔러 죽이고, 그죠. 예, 대검으로 다.
실탄에 얻어 걸려가지고 보니까 피가 줄줄 흘러. 이제 보니까 피가 나고 그래. 이제 보니까 피가 흘러. 그래. 그래.
그때 총을 어디에 맞으셨어요?
여기.
팔에 맞으셨어요?
북에 내고 있는데.
손가락질만 하면 죽어요. 사상전이니까. 인민군 애들이 와서 진짜 손가락질하면 저 앉아도 죽고, 한국군이 와서 손가락질하면 저 앉아도 죽어.
아군들이 들어갈 때는 우리가 이제 만세를 부르고 손뼉을 쳐줘. 그러다 또 아군이 후퇴를 해. 후퇴를 하면은 또 인민군이 내려와. 인민군 내려오면은 또 아군 들어왔을 때 손뼉 친 사람 다 총살시켜. 손뼉 친 사람. 그러니 누구를 좋다 나쁘다 하질 못하는 거야. 또 인민군 내려왔으니 인민군 좋다고 또 손뼉 치고 따라가야지, 따라가지 않고 남아있으면은 아군한테 또 총살.
휴전이 되니까 인민군 애들 여기 있고 우린 여기 있는데 여기가 개울이야. 이렇게 내려가면 개울이야. 서로가 가서 예, 세수하고 손 닦으면서 악수하고 누가 무슨 죄가 있느냐. 예, 나라가 틀려서 그렇지 이러면서 악수까지 해봤어요.
텔레비 할머니 유튜브에 나오는데 칠십 년 됐다 그러더라 이 말이야. 그래 올, 올해 이제 일 년 더 됐으니까 칠십일 년이 됐잖았어.
어디 가서도 전장만 막으셔. 전장은 죄를 안 져도 죽어. 전장만 막으셔. 전장은 안 돼요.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정전협정이 체결됐습니다. 남과 북을 가로지르는 비무장지대, 즉 디엠지가 생겨났죠. 그 후 약 칠십 년의 오랜 시간이 흐르는 동안 남과 북은 적대와 화해를 반복해왔습니다. 적대의 시간은 늘 길었고 화해의 시간은 아주 짧았죠. 연이은 남북 정상회담에 평화의 시간을 기대했지만 여전히 분단의 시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전쟁이 끝나고 남북은 각각 접경 지역에 선전촌을 만들었습니다. 백마고지와 철원평야가 인접한 대마리, 우리나라 최초로 만든 전략촌입니다. 반공의식이 투철한 사람만 입주할 수 있었죠. 천구백육십칠 년 대마리에 입주한 백오십 세대. 민간인이었지만 유사시를 대비해 군사훈련도 받았습니다. 이화배 할머니도 그중 한 분이십니다.
여기 마을에 입주했을 때 군인차 타고 입주해 들어오고 한 거 그거. 옛날에 여기 처음 입주해 들어왔을 때는 진짜 이웃들 때문에 사는 게 보람이 있었어. 인심도 좋았고 네 거 내 거가 없었어. 그냥 이순자라고 가을에 도토리 하나 보고 지뢰밭에 들어갔다가 산산조각이 났어. 우리 신랑이 다 살점 하나라도 걷어서 장사 지내줬고, 도토리 아까운데 어떻게 그냥 가느냐고 그 도토리를 주스러 들어갔다 그냥 몇 발짝 못 들어가다가 도토리 만져보지도 못하고 그냥 터진 거지. 그냥 거긴 지뢰 표시도 없었어. 새로 묻어놓고는 지뢰 표시를 안 해놔가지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지금 같으면 군부대 책임을 물어야 될 거 아니야. 표시를 안 해놨으니까. 근데 옛날엔 그런 것도 없어요. 그냥 죽으면 개 죽음이야.
사람들은 북한과 가깝다고 위험하다 했지만 지뢰밭 황무지를 개간해 억척스레 농사를 지었습니다. 그런데
구십칠 년도엔가 갔는데 땅주인이라는 사람이 왔어. 어? 땅주인 이건 우리 땅이니까 느닷없이 무슨 미리 뭐, 어? 우편으로나 무슨 서신으로나 연락도 없이 이제 이 땅은 내, 우리 땅이니까 이제 내년서부터는 하지 마셔. 확실한 등기 권리증 가지고 와서 권리 행사하겠다는데 어떻게 뭘 하느냐고. 그 다음서부터 뺏기기 시작한 거예요. 권리증 없는 사람들은.
지난 팔월 삼십일 이화배 할머니가 대마리 개척비를 찾았습니다. 나라를 지키기 위해 피 흘린 군인들과 지뢰 등으로 목숨을 잃은 대마리 주민을 추모하러 왔습니다.
오늘이 무슨 날인가요?
오늘이 벌써 여기 대마리 입주한 지가 오십육 년째가 되나 칠 년째가 되나 그건 잘 <laughs> 그러네.
대마리는 백마고지 전투로 찾은 땅입니다. 지뢰밭인 황무지를 개간한 것은 일 세대의 입주민들이었죠. 많은 이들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대마리 주민들의 억척스런 삶을 기억해 줄 사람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하도 고생들만 하시다가 좋은 일은 못 보고 돌아가셨잖아요. 다들 젊은 나이에 거의 다 가셨어. 우리 애들 아버지는 말하자면 오십두 한 살에, 오십두 살에 갔고, 여기 묻힌 사람들 이름 보면은 마음은 항상 안 좋아.
할머니의 목소리에 서글픔이 진하게 배어 있습니다. 비무장지대에는 수많은 이야기가 숨겨져 있습니다. 사십 년 넘게 비무장지대를 기록해온 분, 함광복 소장님이 디엠지 첫 이야기를 시작한 곳입니다. 인제군 관대리. 소양강댐 건설로 수몰됐지만 분단선인 삼팔교가 있었던 역사적인 장소입니다.
바로 저 산과 이 산 사이에 소양강을 건너가는 삼팔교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다리 북쪽은 북한이고 다리 남쪽은 남한이었었죠. 그런데 전쟁이 끝난 후에 이 일대 이 어마어마한 벌판에 육군 삼 군단이 여기 들어와 있었습니다. 큰 비행장도 있었고, 어, 그 보급 창고도 있었고, 여기 어마어마한 군사기지가 물속에 잠겨 있는 거죠.
사십 년 전 처음 취재를 시작했을 때 디엠지는 전쟁과 냉전의 산물이었습니다. 민족의 분단, 역사적 비극이 담긴 공간. 그래서 비무장지대라는 단어조차 금기시할 정도였습니다.
제가 디엠지를 취재하게 된 동기는 당시 디엠지란 말을 못 쓰게 했었어요. 그때는 분단 현장, 아직도 전쟁을 하고 있는 곳, 북쪽은 갈 수 없는 곳, 생각도 하기 싫, 생각조차 하기 싫은 곳, 뭐 이런 게 당시에 그 디엠지를 대변할 수 있는 그 표현이 되겠죠. 어, 그게 어느 날 사십여 년, 오십여 년 세월이 흐르고 나니까 이런 것 같아요. 디엠지도 이미 그 혈기왕성했던 서슬 시퍼렇던 그 이데올로기의 배터리가 뭐 거의 소진된 것 같아.